폭도에게 알린다. 폭도에게 알린다. 총을 버리고 자수하라. 총을 버리고 자수하라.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즉시 자수하라.
우리가 죽음을 이기고 합쳐지듯이 남녘 땅과 북녘 땅이 합쳐지소서.
네가 나를 용서해야 돼. 내가 너를 묻다니 뭐니 믿어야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그 출발은 진실을 제대로 규명하는 것, 그 진실의 토대 위에서만 화해가 있고 통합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용서도 진실 위에서만 가능한 것이죠. 아직도 우리 광주 5.18에 대해서는 밝혀야 될 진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서 들으신 녹음 컷, 당시 광주에서 실제 사격이 있었던 그때 현장의 소리와 자식을 잃은 어머니의 애끓는 울음, 그리고 용서를 하기 위해서라도 이제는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목소리, 인터뷰 내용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용서하고 화해하려면 그리고 치유하려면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하겠죠. 청취자 여러분, 앞서 들으신 오래된 노래 혹시 무슨 노래인지 아시겠죠? 전남도청에서, 서울역에서, 광화문에서 80, 90년대 전국의 민주화운동 현장 곳곳에서, 그리고 얼마 전에는 홍콩에서까지 불려졌던 그 노래, 네, 바로 임을 위한 행진곡입니다. 들으셨던 노래는 당시 문화활동을 하던 오정묵 씨가 선창을 하고 다른 연주자들이 함께 불렀습니다. 5.18 광주 민주화운동 40주년을 맞이했는데요. 이 주인공을, 인터뷰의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종률이고요. 지금 현재는 세종시 문화재단의 대표이사로 있고요. 1980년도 대학교 3학년으로서 5.18 광주 민주화운동을 처음부터 끝까지 현장에서 지켜본 사람이고요. 그 아픔이 상처가 너무 커서 한 2년쯤 후에 82년 4월경에 결국 임을 위한 행진곡을 작곡을 했습니다.
예, 님을 위한 행진곡은요, 1982년 4월경에 이제 제작이 됐는데요. 이 노래가 싱글 하나로서 작곡된 게 아니고 1982년도 이제 5월이면 5.18 광주 민주화운동 2주기가 되는 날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2주기인데 그 당시는 너무 상황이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제 황석영 씨를 비롯한 광주에 계셨던 문화예술 운동가들이 이렇게 2주기가 다가오는데 아무리 어려워도 뭔가 기념할 만한 뭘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1박 2일에 걸쳐서 만들었던 노래극이 있어요. 그 노래극이 넋풀이라는 것인데요. 1980년도 5.18 과정에서 도총을 끝까지 사수하다가 돌아가셨던 윤상원 열사가 계시고 또 같은 야학을 하시던 박기순 씨가 계셨어요. 이 두 분이 다 총각 처녀로 돌아가셨는데 가족들끼리 영혼 결혼식을 했다고 그래요. 아, 이 영혼 결혼식을 소재로 해서 우리가 기념된 노래극 하나를 만들면 되겠다. 그렇게 해서 노래극 넋풀이가 탄생하는데요.
우리가 죽음을 이기고 합쳐지듯이 남녘 땅과 북녘 땅이 합쳐.
하도 엄혹한 어려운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게 만약 말이 새어나가면 바로 전부 다 이제 경찰서에 끌려가니까 집에 가지도 못하고 1박 2일 만에 그 노래극 30분짜리가 탄생하게 되죠. 광주 5.18 10일 동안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왔던 사람으로서 아마 그런 게 제 가슴 속에, 제 머릿속에, 제 몸속에 아마 알알이 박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저는 2020년에 와서 이 노래는 의미는 이제 문화예술로 승화되는 작업을 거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마치 프랑스 대혁명이 그랬던 것처럼 5.18의 역사는 이제는 문화예술로 승화된 역사가 돼야 된다. 이제 님을 위한 행진곡은 5.18을 상징하는 노래로서 이건 광주라는 그런 지역의 노래가 아니고요. 저는 대한민국의 노래다. 조금도 양보하지 않고 싸웠던 우리 선조들이라는 그 이름에 맞도록 이 노래가 계속적으로 문화예술로 승화되는 작업을 거치는 것, 그리고 또 그것이 제가 또 해야 될 일이다. 이게 사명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나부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라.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 소리치는 끝없는 함성 앞서서 가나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가나니 산자여 따르라.
가수 서영은님의 임을 위한 행진곡 잘 들으셨는지요? 오늘 들으니까 더 가슴에 와닿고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은 지난 1980년 신군부 세력을 거부하고 민주화를 요구하며 일어났던 5.18 민주화운동의 40주년입니다. 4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올해 5.18 민주화운동 기념식은 민주묘지가 아닌 처음으로 5.18 운동의 현장인 5.18 민주광장, 즉 옛날 전남도청 앞에서 열렸다고 합니다. 열렸죠. 해마다 5,000명 정도가 참석하는 행사이지만 올해는 코로나19 영향으로 국가 주요 인사와 민주유공자, 유족 등 400여 명만 참석을 했습니다. 문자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6500님, 그분들 덕분에 저희가 잘 살아요. 고맙습니다. 라는 글을 보내주셨고요. 2595님, 눈치 보지 말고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 숭고한 희생에 머리 숙여 애도합니다. 6217님, 꼭 5월 18일 희생되신 분들의 참뜻이 하루빨리 세워지길 바랍니다. 0961님은요. 저는 전남 면단위 중학교 1학년이었는데 선배들도 광주 가려고 했는데 선생님들께서 광곡히 부탁했고 또 길도 막혀서 동참 못했다는 아쉬운 마음도 전해주고 계십니다. 7023님, 23님, 두 번 다시는 이러한 아픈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라는 문자 보내주셨고요. 5759님, 오늘은 5.18 영령들이여 편히 잠드소서 그날을 그리며 조기를 게양했습니다. 라고 의미 있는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8855님, 40주년이 무색할 정도로 피해자들은 아직도 눈물 속에 살아가네요. 나라는 그동안 무엇 했단 말입니까? 유튜브로 들어오신 안병호님, 책임자 사과받고 아픈 상처 함께해서 고통받은 분 반드시 치유해야 합니다. 네, 5.18 기념 특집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30분 교통정보 듣고 와서 2부 이어가겠습니다. 채널 고정입니다.